일단 감정을 통제하는 훈련부터 시작하세요. 감정은 피해야 할 적이 아니라 조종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하루에 딱 일 퍼센트. 당신은 오늘도 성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잠들기 전 떠올랐던 생각을 행동으로 바꿔드리는 슬립로그입니다. 지난 일 편에서 우리는 인생을 바꾸는 건 환경이 아니라 결정이라고 배웠죠. 그리고 그 결정의 힘은 내 삶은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시작됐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상황 익숙하지 않으세요? 갑자기 감정이 폭발해서 평소라면 안 했을 행동을 하거나 작은 불안 하나가 하루를 망쳐버린 적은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감정을 느끼는 존재이지 다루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토니 로빈스는 바로 이 감정 조종 능력을 삶의 결정적 전환점으로 삼았던 인물입니다. 과거의 상처, 파산 위기, 외로움, 누구보다도 깊은 감정을 겪었지만 그는 그 감정을 분석했고 통제했고 결국 도구로 바꿔냈죠. 자, 지금부터 우리는 토니 로빈스의 통찰력을 담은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속 저자의 시선에 제 생각을 담아 우리의 삶에 투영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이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진행한 한 세미나에서였다. 수천 명 앞에서 강연을 마친 직후 한 여성이 울면서 내게 다가왔다. 그녀는 두 손을 꽉 쥔 채 이렇게 말했다. 저는 왜 늘 감정에 휘둘리기만 할까요? 인생을 바꾸고 싶은데 여러 감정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그 순간 나는 과거의 내 모습을 떠올렸다. 겉으로는 자신감이 넘치고 성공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내면은 매 순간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휩쓸리고 있었다. 강해 보이려고 했지만 실제로는 감정 하나 제대로 다루지 못해 무기력에 빠진 적도 많았다. 그래서 나는 깨달았다. 감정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사용할 수 있는 도구라는 사실을 말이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정을 이해하려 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냥 휩쓸리고 회피하고 억누르기만 한다. 하지만 감정은 우리에게 보내는 메시지다. 우리가 제대로 해석하기만 한다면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 자, 여기서 질문을 드린다. 당신은 감정을 통제하고 있는가? 아니면 감정에 끌려다니고 있는가? 내가 이 질문을 던질 때마다 많은 이들이 고개를 숙인다. 감정은 인간 행동의 가장 큰 원동력이자 장애물이다. 우리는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쫓는 존재다. 이것이 인간의 근본적인 동기다. 이 원리를 이해하면 행동을 바꿀 수 있다. 내가 비만을 극복했을 때도 내 감정을 이해하고 방향을 바꾼 것이 가장 큰 전환점이었다. 나는 더 이상 식욕이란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기로 결단했고 그것은 쾌락과 고통의 연결고리를 다시 설정함으로써 가능했다. 일론 머스크는 말했다. 감정은 나에게 정보를 줄 뿐 나를 결정하지 못한다.
감정을 정보로 바라보는 이 관점은 매우 중요하다. 감정은 무조건적이고 본능적인 것이 아니라 학습되고 훈련 가능한 것이다. 실제로 심리학에서는 이를 인지적 재평가라고 부른다. 이는 감정의 해석을 바꿈으로써 감정 반응 자체를 변화시키려는 전략이다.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자 제임스 그로스는 감정 조절 연구에서 감정을 억누르려 할 때보다 감정의 의미를 재구성할 때 더 건강하고 지속적인 감정 조절 효과가 나타난다고 밝혔다. 또한 감정의 즉시 전환을 위해 나는 세 가지 도구를 사용한다. 첫째는 몸, 둘째는 언어, 셋째는 초점이다. 사람은 몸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감정 상태가 결정된다. 어깨를 펴고 눈을 들고 호흡을 깊게 하라. 그러면 우울한 감정을 당장 바꿀 수 있다. 언어 또한 중요하다. 난 왜 이래? 대신 지금 내가 배울 수 있는 건 뭘까? 라고 질문을 바꿔보라. 마지막으로 초점이다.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느냐에 따라 감정이 형성된다. 지금 자신이 가진 것에 집중하는가, 없는 것에 집중하는가. 그 차이만으로도 삶의 감정 그래프는 급격히 바뀐다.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은 이를 배움된 낙관주의라고 설명했다. 낙관적인 사람은 문제 상황에서도 무엇에 집중하느냐를 바꾸는 데 능숙하다. 결국 감정은 상황보다 해석에서 비롯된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종종 말한다. 나는 감정이 풍부해서 너무 힘들어. 하지만 나는 다르게 말하고 싶다. 감정이 풍부한 게 아니라 감정을 읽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다. 감정은 다루는 법만 알면 삶을 밀어주는 바람이 된다. 핵심은 이렇다. 인간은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쫓는 존재라는 원칙을 인정하라. 감정은 메시지다. 억누르지 말고 해석하라. 감정을 즉시 전환하는 도구는 몸, 언어, 초점이다. 감정은 훈련과 해석을 통해 조작 가능한 기술이다. 나는 한때 감정을 숨기는 게 강한 것이라 믿었다. 어린 시절 불안정한 가정에서 자라며 누구에게도 내 감정을 털어놓을 수 없었다. 감정이란 건 약자의 신호 같았고 드러내는 순간 나는 상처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다. 그 믿음은 성인이 되어서도 내 삶에 큰 그림자를 드리웠다. 분노를 억누른 채 폭발했고 슬픔을 무시한 채 허탈에 빠졌다. 어느 순간 나는 깨달았다. 아, 내가 감정을 억제하고 있다고 믿었지만 사실은 감정에 완전히 지배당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말이다. 이후 나는 질문을 바꾸었다. 어떻게 감정을 없앨 수 있을까? 가 아니라 이 감정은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 걸까? 이 질문은 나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감정을 억누르는 대신 듣기 시작했고 해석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감정은 나를 괴롭히는 적이 아닌 나를 안내하는 나침반이 되었다. 여기서 여러분께 묻는다. 지금 느끼는 그 감정, 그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슬픔이 오면 회피하고 분노가 올라오면 숨긴다. 하지만 감정은 사라지지 않는다. 표현되지 않은 감정은 다른 형태로 우리를 공격한다. 정신과 의사 가보르 마테는 이렇게 말했다. 감정은 눌러두는 것이 아니라 알아차려야 할 신호다. 내가 말하고 싶은 핵심은 이것이다. 감정은 생각이 만든 결과물이라는 것. 감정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번개처럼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다. 특정 사건에 대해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감정은 생겨난다. 예를 들어보자. 같은 상황이라도 누군가는 아, 이건 나를 무시하는 거야? 라고 받아들이고 분노한다. 반면 다른 누군가는 아, 저 사람도 힘든 일이 있었겠지 라고 받아들이고 평온함을 유지한다. 상황은 동일하지만 감정은 완전히 다르다. 빌 게이츠는 말했다. 위기를 대하는 태도가 사람의 미래를 결정한다. 감정 역시 마찬가지다. 감정을 어떻게 느끼는가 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석하는가이다. 심리학에서는 이 과정을 감정의 재구성이라고 한다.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보다 해석을 바꿔보는 사람이 스트레스 지수와 불안 수준이 현저히 낮다고 한다. 나는 매일 아침 이렇게 묻는다. 아, 지금 내가 느끼는 이 감정은 어떤 생각의 결과인가? 그 생각은 나에게 도움이 될까? 아니면 해가 될까? 이 질문은 단순하지만 매우 강력하다. 당신이 슬플 때 그것이 단순한 상황 때문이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당신의 해석, 당신의 초점, 당신의 언어가 감정을 빚어낸다. 그러니 감정을 바꾸고 싶다면 그 감정의 뿌리를 찾아야 한다. 내가 한 기업의 씨이오를 코칭할 때였다. 그는 늘 직원들에게 분노를 터뜨리곤 후회했다. 나는 그에게 물었다. 그 순간 어떤 감정을 느꼈습니까? 씨이오는 답했다. 배신감이요. 나를 존중하지 않는다는 느낌이에요. 그의 분노의 뿌리는 존중받고 싶다는 갈망이었다. 우리는 그 갈망을 직면하고 표현하는 방식을 훈련했다. 몇 달 뒤 그는 아, 나는 이제 내 감정을 도구처럼 사용합니다. 라고 말했다. 이처럼 감정은 억누를 대상이 아니라 소통해야 할 신호다. 그리고 이 신호를 해석하고 다루는 방법은 누구나 학습할 수 있다. 심리학자 대니얼 골먼은 감정지능 이큐의 핵심을 이렇게 정리한다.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조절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타인과도 건강한 관계를 만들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감정이 있다는 건 살아있다는 증거다. 하지만 감정이 우리를 좌우하게 놔두는 건 살아있지만 통제받지 못하는 인생을 의미한다. 우리는 감정을 다룰 줄 알아야 한다. 그것이 삶의 방향키를 잡는 첫걸음이다. 핵심은 이렇다. 감정은 억제할 대상이 아니라 해석할 신호다. 감정은 생각이 만든 결과물이며 생각을 바꾸면 감정도 바뀐다. 아, 이 감정은 어떤 해석에서 나온 거지? 라는 질문을 통해 감정의 뿌리를 찾아라. 감정은 학습 가능한 기술이다. 훈련할수록 명확해진다.
몇 년 전 나는 인생에서 가장 큰 패배를 경험했다. 사업이 무너졌고 나를 따르던 팀원들은 등을 돌렸다. 언론은 날 집요하게 물고 늘어졌고 친구라고 믿었던 사람들은 연락을 끊었다. 그 시절 나는 매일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고통스러웠다. 분노, 슬픔, 수치심, 무가치함 등 감정들이 쉴 틈 없이 내 마음을 짓눌렀다. 하지만 어느 날 나는 스스로에게 질문했다. 이 감정들을 반드시 느껴야만 하는가? 아니면 내가 이 감정을 선택한 건가? 그 질문은 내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다. 나는 그때 처음으로 감정이라는 것이 단순한 자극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의식적인 선택일 수 있다는 사실을 진지하게 받아들였다. 즉, 세상이 나에게 어떤 일을 하든 간에 나는 그 일에 대해 어떻게 느낄 것인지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여러분도 이런 순간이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왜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무너지는데 어떤 사람은 성장하는 거지? 왜 어떤 사람은 상처받는데 어떤 사람은 더 단단해질까? 답은 단 하나다. 그들은 감정을 선택한 사람들인 것이다. 우리는 무언가를 느끼기 전에 무엇에 집중할 것인지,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를 선택한다. 그리고 그 선택이 곧 우리의 감정을 만든다. 오프라 윈프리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내 감정의 노예가 아니다. 나는 선택할 수 있다. 그리고 그게 나를 자유롭게 한다. 감정을 선택한다는 말은 단순한 의지의 문제가 아니다. 이것은 심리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고 말한다. 그리고 그 공간 안에 우리의 힘, 우리의 자유, 우리의 성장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했다. 그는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조차도 자신의 감정을 선택하는 힘을 놓지 않았다. 그는 말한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 있다. 그 공간에서 우리는 우리의 반응을 선택할 자유와 힘을 가진다. 이 개념은 인지적 거리두기라고도 불리며 감정과 나 자신 사이에 심리적 여유 공간을 만들어주는 훈련이다. 하버드 대학의 심리학 연구에서는 이러한 거리두기 훈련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훨씬 더 회복 탄력성을 보인다고 밝혔다. 나는 이 원칙을 매일의 삶에 적용한다. 사람들이 나를 무시할 때 나는 감정을 터트리지 않는다. 대신 묻는다. 지금 이 상황이 나의 감정을 결정하게 둘 것인가? 내가 감정을 선택할 것인가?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나는 감정의 주도권을 되찾는다. 그리고 바로 이 주도권이 나를 다시 일어서게 만든다. 감정을 선택한다는 건 느낌을 부정하라는 말이 아니다. 오히려 그 느낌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그 다음 행동을 스스로 선택하라는 뜻이다.
예를 들어 누군가 나를 비난하면 처음엔 당연히 기분이 나쁘다. 하지만 그 감정에 오래 머무를지 아니면 거기서 배우고 나아갈지를 선택할 수 있다. 여러분은 지금 떠오르는 감정이 있는가? 그 감정은 여러분이 선택한 것인가? 아니면 자동적으로 반응한 것인가? 삶은 선택의 연속이다. 감정도 예외는 아니다. 감정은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다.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 이렇게 말했다. 자극에 대한 반응은 우리의 선택이다. 그 사이에 우리의 인격이 드러난다. 이것의 핵심은 다음과 같다. 성공한 사람들은 감정을 통제하는 기술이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감정을 선택하는 결단이 있는 사람들이다. 그리고 그 기술은 훈련될 수 있다. 그 선택은 매일 반복될 수 있다. 그 결단은 결국 삶의 방향을 바꾼다. 그러니 묻고 싶다. 지금 당신은 감정을 느끼는가? 아니면 감정을 선택하고 있는가? 핵심은 이렇다. 감정은 자극에 대한 반응이 아닌 선택 가능한 결과물이다. 감정과 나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야 진짜 자유가 생긴다. 감정을 인정하되 행동은 내가 선택하라. 감정 선택은 자율성과 자기 결정감을 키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다. 감정은 우리를 무너뜨릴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인생을 밀어올리는 추진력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 우리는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고 스스로 감정을 선택하고 조종하는 법을 배웠어요. 몸, 언어, 초점, 그리고 감정 뒤에 숨겨진 메시지를 읽는 연습까지. 이 모든 것이 결국 여러분의 삶을 바꾸는 핵심 기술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혹시 지금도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감정이 버겁게 느껴지시나요? 괜찮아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단 한 번, 오늘 단 하루라도 감정을 다르게 바라보기로 결정했다면 여러분은 이미 거인을 깨우기 시작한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자신의 다짐을 한 줄 댓글로 적고 시작할게요. 하루에 딱 일 퍼센트. 오늘도 나는 성장한다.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슬립로그였습니다.